안녕하십니까, 술아재입니다. 오늘 해온 거는 삼겹살 수육입니다. 통삼겹살을 사가지고 삶았거든요. 간장 넣고. 근데 때깔이 너무 좋게 삶아졌네요. <laughs> 얇게 썰었습니다. 집에서 칼로. 요 껍데기 쪽에는 간장 양념이 스며서 요 약간 간장 색깔 나는 거 보이시죠? 그죠? 이렇게 삶았거든요. 참 맛있어요. 사, 그 주말에 부모님 댁에 갔다가 요 김치를 얻어왔습니다. 겉절이처럼 한 거. 이게 맛있더라고. 그래서 아우, 침 고여. <laughs> 수육을 삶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급 들어서 음, 음, 음. 부드럽고 야들야들합니다. 음, 보쌈 삶으실 때 잡내 없앤다고 뭐 된장 넣고 뭐 커피 넣는 분도 계시고 뭐 각자 알고 계신 잡내 제거하는데 좋은 거 뭐 이렇게 넣고 삶으시죠. 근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고기니까 잡내를 잡아줘야 되니까 미림, 우리가 아는 맛술 미림, 그거랑 간장, 그리고 단맛이 좀 나줘야 되니까 올리고당, 예, 설탕 말고 올리고당, 그리고 그 팔각이라고 중국 향신료 있어요. 불가사리처럼 생긴 거, 팔각. 음, 그거 마트 가면 다 팔거든요. 그거 넣고, 뭐 다른 건 안 넣고 그거 넣고 푹 삶습니다. 그냥 한 1시간 정도. 그러면 잡내 일도 안 납니다. 진짜로. 만약에 제가 말했는데 말한 대로 보쌈을 삶았는데 잡내가 난다, 그럼 제가 직접 가가지고 한번 삶아 드려 볼게요. <laughs> 되게 맛있거든요. 솔직히 웬만한 파는 데 거보다, 예, 고기 자체는 맛있습니다. 왜냐하면 고기가 좋은 거잖아요. 삼겹살을 쓰잖아요. 예. 그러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지. 그 우리가 잘 아는 그 프랜차이즈 할머니 식당, 거기 수육 이거 보쌈 식어 보세요. 식으면 냄새 나서 못, 못 먹어요. <clears throat> 음. 음.
음. 그리고 이걸 뜨거울 때 갓 삶아 가지고 뜨거울 때 자르려고 하면 이렇게 얇게 못 자릅니다. 살이 뭉그러집니다. 예. 뜨거울 때는. 그래서 자르기가 힘드니까 한 줌 식혀서, 예. 온기가 남아있을 때 그때 자르시면 됩니다. 난 이 수육 이렇게 얇게 썬 거 이런 게 좋더라. 투박하게 뭐 두껍게 썬 것도 맛있긴 한데 그래도 얇게 썰은 거 이런 게 씹기도 좋고. 음, 음, 맛있다. 음. 최근에 이제 경제 상황 때문에 유튜브 이런 걸 자주 보거든요. 다른 분들이 올려놓으신 거. 이제 저도 예전부터 생각하고 있던 거를 최배근 교수님, 예, 잘 아시죠? 그죠? 건국대학교 경제학과 교수님 하시는 분. 그 교수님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인데, 이제 미국이 그 부채 한도를 인상을 했잖아요. 음. 그리고 뭐 미국의 어떤 경제학자는 미국은 정부 부채 갚을 필요 없다, 이런 말도 하고, 아베도 비슷한 말을 했죠. 그죠? 아베노믹스 이런 말도 있고. 그래서 저도 그게 옛날부터 좀 불만이었거든요. 왜 불만이냐면 예전에 엠엠티라는 용어를, 용어가 유행했던 적이 있어요. Modern Monetary Theory라고 해가지고 현대화폐 이론이라고 그런 이론을 주장한 경제학자들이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기축통화를 가진 나라는 아무리 부채를 많이 줘도 정부가 절대 망하지 않는다. 부채를 무한정 늘려도 된다. 이런 거였어요. 아니, 그런 게 어딨노? 아, 그렇잖아요. 생각해보면. 그러면 그런 나라들은 기축통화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가 군사강대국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다른 나라들이 힘들게 생산해 놓은 거 부-, 돈만 막 찍어가지고 그냥 공짜로 사, 사가지고 오면 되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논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말을 들으면서 좀 화가 나더라고요. 칼만 안 들었지 완전 강도 아닙니까? 강도도 어마어마하게 스케일이 큰 강도들 아닙니까? 미국이 지금 정부 부채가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사경이잖아. 사경 삼백오십 조, 아, 삼백십오 조가 달러. 뭐 그런 게 어디 있노? 그럼 뭐 저거는 맨날 뭐 돈 찍어갖고 그냥 뭐, 어? 그냥 부채만 계속 늘리고 앉아 있어도 잘 먹고 잘 산다는 얘기네. 이런 불공정한 것도, 이런 불공정해도 이런 불공정한 게 어디 있노? 만약에 진짜 그렇게 한다면. 그러니까 미국에도 뭐가 하나 터지긴 터져야 돼. 그래야 두 번 다시 안 저러지. 뭐 맨날 부채 한도 인상할 때 뭐 디폴트 위기에 빠진다, 뭐 디폴트가 올 수도 있다. 저끼리 맨날 쇼하고, 그죠? 아니, 제가 보기에는 짜고 치는 고스톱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세계에, 야, 우리도 고민 많이 한다. 우리도 이런 걱정하고 하는데 그냥 전 세계 경제를 생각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어쩔 수 없이 한도를 늘린 거다. 이런 쇼 하는 거라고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뭐 맨날 지금까지 뭐 그런 거 몇 번 있었습니까? 그때마다 뭐 특이한 거 있었나? 맨날 말만 그래 놓고 다 그냥 한도 늘려가지고 그냥 주구장창 돈만 찍어갖고 저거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지. 음, 이런 게 어디 있노? 그래, 아베노믹스 한다고 일본은, 어? 정부가 빚을 내가지고 중앙은행이, 일본 중앙은행이 주식을 사고 앉아있네. 세상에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맨날 일본 보고 좀 무식한 새끼들, 어? 그런 얘기 하지. 섬에 갇혀가지고. 어휴.
미국도 뭐 세계의 깡패다. 세계의 깡패. 세계의 경찰. 세계의 경찰이 아니고 세계의 깡패다. 그런 말 하대. 지구상에 세계의 경찰 국가 노릇을 하는 국가가 한 나라는 있어야, 어느 나라가 됐든 한 나라는 있어야 된다고. 그래갖고 어떤 사람이 질문해서 그래, 그걸 왜 미국이 해야 되냐고 하니까는 답변이 중국이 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이러더라고. <laughs> 뭐, 음, 맞지. <laughs> 중국이 하는 것보다 낫지. 러시아나 중국이 하는 것보다 낫잖아. 뭐 인도가 할 기가. <laughs> 아. 그래서 힘이 세야 된다. 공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음, 체력이 강한 거, 싸움 잘하는 거, 이것도 중요, 중요하죠. 그죠? 그래, 우리 노짱께서, 돌아가신 노짱께서 자주국방의 중요성을 그렇게 강조하고, 그죠? 그때부터 우리나라 무기산업 개발에 엄청나게 투자를 했다, 그죠? 그 결실이, 그 결실이 지금 나오고 있다, 그죠? K방산, 뭐 수출 잘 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음, 젠 파이브 전투기도 만들고. 옛날에 그런 거 뭐 상상이나 했습니까? 저 어릴 때 그 한 선생님은 우리나라가 비행기를 만들고, 우리 어릴 때 제공호 들어봤죠? 제공호. 그 훈련하는 전투기 제공호 다 아시잖아. 그거 뭐 조립했다고도 막 교과서에 막 제공호 만들었다고 교과서에 나오고 그랬잖아요. 네. 제공호, 와, 오랜만에 들어보네. 그 비행기 날개에 이 유선형 곡선을 설계를 못한다고 어떤 선생님이 저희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하고 일, 근데 일본은 만든다. 우리나라하고 일본의 기술 격차가 오십 년 이상 벌어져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훨씬 낫죠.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똑똑하고 성실하고, 음, 책임감 있고, 진짜. 저도 여러 나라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지만 이렇게 좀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일하는 사람, 나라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예, 뭐, 너 나라에 뭐 문제가 생겨서 연락하면, 아, 그거는 내 책임 아니다, 내 담당 아니다, 뭐 다른 애한테 얘기해라, 뭐 이런 게 부지기수잖아. 저거는 딱 저거 하는 것만 얘기하고. 우리는 안 그렇잖아요. 뭐 고객 담당자가 있다. 그럼 그 사람한테 얘기하면 그 사람이 상황을 파악해가지고 이제 고객한테 뭐 설명도 해주고 뭐 해결책을 제시하든가 뭐 그렇게 뭔가 업무가 진행될 수 있게 이렇게 리딩을 해주잖아요. 아유, 그냥 뭐 다른 나라는 뭐, 아유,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열심히 하는 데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조그만 나라가, 자원도 없는 이 조그만 나라가 이렇게 잘 살지. 아유, 대단, 대단한 민족이다. 이게 다 산업전선에서 열심히 일했던 우리 아버지 세대, 그리고 지금 우리 세대, 우리 아재들, 음, 욕봅니다. 우리는 잘하고 있습니다. 정치인만 좀 똑바로 뽑으면 된다. 저런 머저리 같은 새끼들만 안 뽑으면 진짜 잘 살 끼다. 내가 한편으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렇게 똑똑하고 이렇게 성실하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왜 정치 영역에만 넘어오면, 어? 왜 판별력이 그렇게 떨어질까? 왜 그럴까? 와, 그게 좀 나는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로. 진짜 너무 안타까워. 와, 이게 다. 어우, 보쌈 맛있다.
아, 삼겹살 수육 진짜 고기 좋아하시는 아재들, 요새 물가 비싸잖아요. 어디 가서 보쌈 사물라면 보쌈도 요새 뭐 소자가 한 사만 원 할걸? 음. 그, 그리고 그런 거는 삼겹살 아니에요. 뭐 앞다리살 뭐 이런 거예요. 삼겹살 얼마 맛있노, 부드럽고. 그냥 통으로 된 거, 어, 이런 거 동네 식육점 가서 잘라달라 하든지 아니면은 뭐 파는 데 아는 데 있으면 사오셔가지고 한번 끓여보세요. 삶아보세요. 안 어렵다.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재료 다 때려 넣고 그냥 불 켜놓고 기다리면 되는데 뭐. 어, 고기가 그 수육 끓이는 물에 푹 안 잠겼다 그러면 잠기게 한 번씩 이렇게 뭐 한, 어? 이십 분마다 한 번씩 뒤집어주고 골고루 잠기게. 그래갖고 먹으면 되는데 얼마 맛있노? 진짜 맛있거든요. 삼겹살 수육 진짜 맛있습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올 주말에 삼겹살 수육 집에서 한번 해보시죠. <laughs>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